우리 피는 포도주보다도 못해.
뭐 하자는 거야?
뭐든 말만 하라고, WITCHER.
술래잡기 할래요?
어, 든든한 위쳐란 건 이런 거겠지.
절대 못 잡을걸요?
고마워, 게롤트. 안녕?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춤추며 하루를 보내야지.
아씨.
안녕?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춤추며 하루를 보내야지.
밥은 먹고 다니지. 아이고, 반가워라. 밥은 먹고 다니지.
아, 그 여자 남편은 절대 정신 못 차려.
응? 어떻게 지내나? 이 근방엔 거적대기밖에 없어. 뭔 날씨가 좋긴 하다만.
응? 시장을 아무리
망할 놈이!
에? 에? 안녕. 힘든 시기야. 그래, 정말 힘들지.
악에 빠지지 않게 하옵시고.
음, 어, 그 고래 상했었나 봐.
또 없어? 마지막 기회야.
응.
이제 집에 갈 거니까.
혹시 리비아의 게롤트?
제길.
경주하실래요? 왼손으로 검 쓸 줄 알아요? 난 아는데.
티끌 모아 태산이라.
항해할 때 들고 가기 괜찮은 식료품 없나?
잘 찾아오셨어.
보끌레흐에서.